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자, 좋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몰디언니의 앙리형입니다. 여러분들 미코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미코는 이래저래 상황이 많이 지금 좋은 얘기가 많이 돌진 않죠. 근데 사실 원신이라는 게임은 애정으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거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지 마시고, 결론적으로는 자신이 만약에 미코를 좋아한다면 뽑아서 최대한 잘 쓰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잘 쓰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은 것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시는 몇 가지를 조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코 메인 딜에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미코는 풀돌을 하여도 메인 딜은 아닙니다. 평타 메커니즘이 너무 구려요. 자, 두 번째, 라이덴 미코는 어느 상황이어도 라이덴을 뽑으시는 게 맞아요. 사실 똑같은 번개딜이라고 해서 지금 라이덴이랑 미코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건 아는데, 특히나 초보분들 기준으로 라이덴이 10배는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 나는 라이덴보다 미코가 너무 이뻐 보인다? 그럼 미코 뽑으세요. 그냥 미코 뽑아서 게임 하시면 돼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냐고 물어보는 거에 대해선 나는 팩트를 해야 되니까 라이덴이 좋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 근데 여러분들은 질문을 바꾸셔야 돼요. 형, 라이덴 미코 중에 저는 미코가 이뻐 보이는데 이쁘죠? 그러고 뽑는 거지. 라이덴 미코 중에 누가 좋아요? 라는 질문은 애초에 애정이랑은 덜 떨어지는 질문이에요. 그냥 애정으로 가세요. 가실 거면. 자, 그리고 미코는 지금 1에서 1.5 티어 정도라고 제가 얘기를 해놨는데, 사실 미코는 이게 이제 저희가 보던 그 티어 리스트인데, 만약에 여기에 자리를 준다라고 하면 딱 여긴 것 같아요. 굉장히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이제 메인 딜러, 서브 딜러, 뭐 이제 서포터, 이거 최근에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2.4 티어 리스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이 자세한 설명 해드리고요. 그 영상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미코는 딱 그 기준을 잡지만 여기 들어가요. 솔직히 얘가 그 supporting적인 메커니즘은 없어요. 원충을 그렇다고 막 미친 듯이 잘해주는 건 아니야 사실. 그래서 1로는 못 들어가. 그렇다고 해서 메인 딜을 절대 넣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 1tier 기준으로 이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미코도 오직에 투자하면 평범한 라이덴보다 강해지지 않을까요? 그 오직에 투자한 성유물 그냥 라이덴 주면 되잖아. 넘어가고요. 자, 미코는 미코 돌파는 생각보다 모든 돌파 효율적이다. 미코는 1돌 원충 잘해주죠. 2돌은 이제 범위 늘어나고 딜 늘어나죠. 3돌, 4돌, 5돌, 6돌 다 그냥 되게 평탄하게 좋은 돌파들이에요. 그래서 형들이 첫 번째 주차 구간, 그러니까 내가 미코를 어디다 파킹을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2돌 파킹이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미코가 이제 저는 돈이 좀 있는데 어느 정도 돌파를 찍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면은 저는 제가 봤을 때 모든 돌파가 다 좋고 6돌은 정말 좋아. 참고로 지금 세팅, 풀 세팅 기준으로 2의 번개 데미지가 제가 한 1.6만 정도 나와요. 명함의 전무 기준으로.
2돌의 전무 기준으로는 한 2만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6돌의 전무 기준으로는 한 3만, 3만, 3.1, 그리고 뭐 카즈하에 막 베넷에 섞으면은 이 스킬 데미지가 4.8도 받다고 하는데 뭐 어찌됐건 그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코 스킬은 하나 말씀드리면 E가 제일 중요합니다. 미코는 지금 Q 스킬이 멋있어 보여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거 아는데 사실상 미코는 E 스킬이 Q 스킬보다 훨씬 좋아요. Q 스킬은 그래도 미코의 그런 딜을 보강해주기 위해서 22초마다 한 번씩 써주면 Q 스킬 데미지도 진짜 나쁜 편은 아닌데 E 스킬이 메인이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평타는 안 찍습니다. 명함 기준 북두피슬보다는 확실히 배터리 플러스 감전 요인으로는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감전을 일으키면서 자기가 이제 플러스로 줄 수 있는 데미지가 굉장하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하시면 좋고, 네, 북두피슬 상위호환 서브 딜러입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미코는 원마 풀 세팅에 번 4셋이 아니면 원마는 챙겨도 상관없는데 치확 치피보다는 안 좋아요. 그걸 아셔야 돼요. 형, 미코 원마 어때요? 미코 원마 좋지. 근데 치확 치피보다는 안 좋아. 내가 형들이 뭔가 내가 좀 이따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자, 사성 무기 기준으로는 음유시인의 확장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나서 기행? 그리고는 뭐 생각할 게 없습니다, 사실. 음유시인은 한번 궁 찍고 나면 그 다음에부터는 성능이 별로지 않나요? 근데 음유시인의 치피를 따라올 수 있는 무기가 없어, 사성 중엔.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그냥 깡 부원만 봐도, 그러니까 무기 스킬 빼놓고 봐도 음유시인의 치피를 따라올 수 있는 무기가 없어요, 사성 중에는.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5성 무기는 당연히 전무가 좋고, 사풍이랑 휴지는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심지어 휴지가 좋은 경우도 있어요, 치확 치피를 잘 맞췄을 때. 근데 사풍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래야 되지? 치확 챙기기가 쉬우니까. 그러니까 사풍을 쓰든 휴지를 쓰든 치확 치피 맞추는 밸런스 게임이죠. 근데 밸런스 게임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건 사풍이야, 당연히. 왜냐면은 사풍은 치확을 공짜로 챙겨주니까, 무기 자체에서. 자, 그리고 다음입니다. 미코는 치확 치피를 챙겨야 원마는 치확 치피와 시너지를 발휘하려면 증폭 반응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증폭 반응이라는 거는 증발, 융해 이런 걸 증폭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반응들은 그 반응이 치확 치피렘이 먹습니다. 근데 치확 치피를 챙겨야 하는 미코로서 증폭 반응이 없이 감전만 있는데 원마까지 챙기는 게 효율이 그닥 그렇게 많이 좋진 않아요. 근데 이제 특성에 0.15% 그 추가 데미지 주는 게 있어서 이 스킬 데미지가 늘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나마 좀 낫다라는 것 뿐이지. 그래서 감전에서 원마가 치확 치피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원마는 확실히 치확 치피 공퍼보다는 미코 기준으로는 조금 아쉬워요. 근데 치확 치피 공퍼 다음으로는 확실히 유효 옵션인 건 사실이.
자, 원마 무기에 원마 번분 4셋으로 원마 올인을 하면 어느 정도 딜 나와요. 그래도 공치치 세팅보단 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이 세팅도 가도 돼. 원마 무기에 원마 올셋하고 번분 4셋으로 번개 감전 데미지 올리고, 그래서 감전 미코를 쓰셔도 돼요. 근데 공치치 세팅보단 딜이 좀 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능셋까지는 아니야. 쓸 수 있는 세팅이야. 자, 그리고 미코 원충을 일부러 챙길 필요가 없는 이유. 지금 미코를 계속 써봤는데 미코가 단일로 들어가는 파티는 거의 없어요. 미코는 어차피 번개랑 같이 들어가야 돼. 특히나 라이덴이랑 같이 들어갈 때는 원충이 아예 필요 없고요. 1돌일 경우에는 원충이 어느 정도만 있으면 알아서 다른 파티에 들어가도 원충이 되고요. 근데 1돌도 아니고 라이덴도 없다 그러면 원충을 챙기긴 해야 돼요. 근데 무조건 번개도 저것도 북두는 좀 애매하고 핏을 데려가면은 원충 조금만 챙긴 선에서 그냥 약간 주업의 원충을 챙길 필요는 없어. 근데 저게 그 케바케가 너무 심해요. 파티 by 파티가 너무 심해. 내가 파티에 누굴 넣고 뭘 넣고. 근데 만약에 내 파티가 예를 들어서 종려, 알베도, 이토, 혹은 이괄 이런 것처럼 막 바위 3파티에 내가 미코를 넣는다. 아, 그럼 원충 많이 챙겨야 돼요. 원충 진짜 많이 챙겨야 돼요. 자, 그리고 13번 원마가 효율 그래프를 봤을 때는, 감전 효율을 봤을 때는 확실히 200에서 350까지는 원마 효율이 정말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왜 주옵에서 원마를 땡기시면 안 되고 부옵 남는 자리에서 원마가 땡겨지거나 디오나나 카즈하 같은 애들 쓰거나 아니면 설탕 같은 애들 써서 원마를 파티에서 땡겨와야지 그게 그나마 효율이 좋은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14번 미코라이덴 조합으로 되게 다양성은 생겼으나, 왜냐면은 미코라이덴을 쓰면서 hen추가 풀리고 베넷이 풀려버리니까 다양성은 생겼죠. 근데 그게 미코 주도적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해. 그러니까 사실 코코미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코코미 명함을 뽑음으로써 덱이 풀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덱을 조합하는 데 있어서. 근데 그거는 코코미 주도적이 맞아. 근데 미코는 주도적이 아니라 업혀가는 입장이라서 좀 애매해요. 되게 다양성을 이제 얘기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다. 그래서 이제 미코 파티를 짜는데 고민이 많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코 파티 짜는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되게 간단해요. 자, 미코 믹스 커피 레시피 파티 조합법입니다. 물 넣으시고요. 컵에다가 번개 2개 넣고 설탕 하나 넣으시면 나이스. 지금까지 앙리형몰디언니 앙리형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깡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